다시 하시죠. 지난번 수정사항 하나도 반영이 안 됐네요.
알겠습니다.
딴 생각 마시고 한 방에 결재나도록 신경 쓰시죠.
알겠습니다. 저 결혼합니다.
뭐라고요?
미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. 청첩장 나오면 드리겠습니다.
어머니, 저 김영란 주무관입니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부모 허락도 없이 누가 결혼을 해요?
청첩장도 나올 거라는데요.
그럴 일 없어요. 제 아들 제가 잘 알죠.
알겠습니다. 어머니만 믿고 있겠습니다.
어떻게 회장님께서도 나오셨네요. 어서 와요.
교수님, 고맙습니다.
왜 이러세요? 무슨 일입니까? 이게 무슨... 저한테 갑자기 왜 이러세요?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데 이런 걸 막 훔쳐가면 어쩝니까? 본인이 도둑질하니까 남의 아들도 도둑으로 보입니까? 사람 다시 봐야겠네요. 이만 가보겠습니다.
그 신발 제 거예요.
교수님 키우신 아들, 우리 신의 아들입니다.
사모님이 방 빼래? 기다려. 내가 얘기하고 올게.
친엄마 찾았다.
죽었다며.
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살아있더라. 내일 만나기로 했다. 놀랬지? 그래도 살아있으니 얼마나 좋냐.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. 일단 만나보자.
어떤 사람이야?
만나보면 알 거야. 아빠는 일찍 돌아가셨고 엄마만 살아계신데.
가난뱅이는 아니야?
너 등골 빼먹을 사람들은 아니야.
등골 빼기 가난한 사람도 아니면서 왜 버렸대?
만나서 직접 물어봐.
만날 필요 없어.
얘긴 들어봐야지.
들어볼 필요도 없어. 말했잖아. 내 친부모가 옆집에 살아도 안 볼 거야.
궁금하지 않냐?
하나도 안 궁금해.
할아버지, 저 본부장 발령은 언제쯤 날까요?
어? 본부장?
예, 제가 준비할 것도 있고 미리 생각한 프로젝트가 몇 가지 있는데 본부장 발령 내시면 바로 제안에 올리려고 합니다.
<clears throat> 그게.
그건 안 되지. 회사 문제를 어떻게 직방으로 회장님한테 얘기하나? 난 허수아비인가? 자네 본부장 자리가 그렇게 탐이 나나?
아니, 탐이 나서가 아니라 진작에 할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셨고 공주가 여쭤보라고 해서요.
없었던 일로 하게.
예?
앞으로 회사 일은 나한테 얘기하게. 자넨 본부장 아니라도 할 일은 많아.
술 마셨어?
너 왜 쓸데없는 짓 하고 다니니? 정 선생 찾아가서 뭐라 그랬어?
쓸데없는 짓 안 했어.
만나지도 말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그랬니?
그랬어, 왜? 나 그럴 말할 자격이 있어.
자격의 문제가 아니잖아! 너한테 실망했다.
의심할 짓 했잖아. 결혼까지 생각했던 두 사람 병원 그만두고도 계속 만났고 대학 동기에 병원 동료라 그래서 그런 줄 믿었어. 지금도 그 여자 만나고 왔지? 오빠한테 그 여자 향수 냄새나.
그래, 만났어. 술집에서 우연히 만났어.
우연히?
공주야, 이러지 말자. 나 이런 거 못해. 만주 그런 여자 아니야.
지금 내 앞에서 그 여자 편 들어? 오빠 내가 바본 줄 알아?
너 왜 이러니?
뭐 하는 짓이야? 할아버지 깨시면 어쩌려고? 이젠 때려 부수기까지 하나? 본부장 못한다니까 이런 식으로 깽판 부려?
내가 그런 거야.
왜?
엄마는 알 거 없어. 부부 사이 일이야.
나중에 나랑 얘기 좀 하게.
아빠, 만날게.
알았어요. 만나겠대.
밥을 해달라고요?
아무것도 묻지 마시고 이걸로 우리 아들 밥 좀 해주세요. 우리 아들 멀리 가거든요. 마지막으로 밥이라도 해먹여서 보내려고요.
혹시 친부모한테 보내요?
그걸 어떻게 아세요?
아니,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 저번에 말하는 거 언뜻 들었어요. 친엄마 찾았다고.
네, 친엄마한테 보내려고요.
친엄마는 어떤 사람이에요? 사는 건 어떻대요? 하긴 애까지 버릴 정도면 그 집 구석도 뻔하지. 지가 가겠대요?
안 가겠다고 해도 보내야죠.
몇 살 때부터 키웠어요?
아주 갓난애 때부터요.
생고생했겠네. 아유, 기껏 죽으라 키웠는데 어떻게 보낸대? 어쩐지 하나도 안 닮은 것 같더라니. 그래도 참 대단하네요. 난 그냥 마누라 일찍 죽고 둘이 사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남자 혼자 지 핏줄도 아닌데 친자식처럼 키웠대요?
지 울고 나 울고 가관도 아니었어요.
안 봐도 뻔하네요. 얼마나 개고생했을지. 에휴, 괜히 짠하네. 살기 힘들다고 지 자식도 버리는 판국에. 아, 둘이 딱 붙어 살다가 혼자 허전해서 어떻게 산대요. 아유, 아유, 아유. 어쩐대. 에휴.
방도 뺄게요.
아저씨도 따라가요?
아니요. 저 혼자 어디든 가야죠. 우리 아들한텐 말하지 마세요.
걔랑 나랑 원래 말 안 해요.
방금 양육비 80만 원 입금했어.
오랜만이네. 여긴 어떻게 알고 왔나?
별일 없으셨죠?
어째 연락도 딱 끊어버리고. 초롱 엄마랑은 따로 연락하고 지낸 건가?
그럼 셋이 치킨집에서 맞닥뜨렸단 말인가?
모르고 들어갔다가 알았습니다. 손님들하고 싸웠는지 가게도 엉망이고.
이제 알겠네. 그 성질에 그 꼬라지 보고 눈이 확 돌았겠지. 그래서 문까지 닫고 마음 달래러 갔구만. 그 속이 오죽해? 그 여자 다시 만나나? 그런다고 애들 연락까지 딱 끊어버려?
그래서 그런 건 아닙니다. 제가 여러 가지로 사정이 안 좋아졌습니다.
오늘 왜 찾아왔나?
이거
뭔가?
초롱 엄마가 양육비 보냈더라고요. 받을 수 없습니다. 대신 전해주십시오.
애미 마음으로 보낸 거니 애들한테 쓰게.
그 정도 아닙니다.
애들 양육비 보탠다고 악착 떨면서 시작한 일이야.
돈은 어디서 나서 차렸대요?
사채 쓴 거 아니니 걱정 말게.
애들 양육비 때문이라면 하지 말라고 전해주세요. 하필 제일 험악한 술장사입니까? 술장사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. 그날도 보니까 한바탕 싸움이 벌어진 것 같던데 여자 혼자 못합니다.
먹고 살려면 별 수 있나? 도와줄 처지 못 되면 모른 척하게. 지도 고생해야 살지. 이산 어디로 갔나? 애들은 잘 있고? 어째 전화 한 통도 없고 전화도 안 받고. 아무리 철없는 어린 것들이지만 야속하고 섭섭하네.
죄송합니다. 저 그럼 다신 보내지 말라고 전해주십시오.
하나만 물어보겠네. 사고 날 때 그 순간에도 초롱 엄마 안 다치게 하려고 핸들을 꺾었다면서 왜 그랬나?
애들 엄마니까요.
야, 얼른 옷 갈아입고 요 앞 사거리 큰 레스토랑이지? 글로 가봐. 전서방이 또리 데리고 거기 있나 보다.
미쳤나 봐.
미쳐서 그러겠냐. 또리 맛있는 거 먹이려고 어린이집에서 데리고 왔나 봐. 얼른 가봐.
이 인간이 진짜.
어, 자기야.
엄마!
또리야 가자.
왜 그러냐? 음식 시켰는데. 또리야, 맛있는 거 먹고 가자.
응. 엄마, 먹고 가면 안 돼?
안 되긴, 먹고 와도 돼.
뭐하는 짓이야? 말도 없이.
성질 부리니까 은근 땡긴다. 대낮에 후끈 달아오르게.
얘 듣는데.
어떠냐? 부부 사이에 그런 말도 못해? 부부금슬 좋은 게 애 교육에도 좋다잖아.
엄마, 아빠가 이거 사줬다? 대짜 좋아.
아빠 최고지? 앉아라 좀.
엄마 앉아.
또리야, 엄마랑 사진 찍자.
나도. 응? 자,
어디 있어요?
뭐냐?
관심 꺼. 다 먹었으면 가자.
누구 문자를 받았길래 그렇게 서두르냐? 서방 앞에서 잘하는 짓이다.
닥쳐. 내가 아직도 네 마누라로 보이니? 또리야, 가자.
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.
둘이 잘 들어가. 아빠한테 전화하고.
아빠 안녕.
김 기사, 선물
됐거든. 가자.
갖다 드려.
솔직하게 말해주게. 이혼해놓고 왜 만나나?
또리 친아빠랑 재결합시키실 겁니까?
이쯤에서 놔줘. 내 부탁은 그거야. 야속해도 할 수 없네.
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저도 재순 씨 고생시키고 싶지 않습니다. 죄송합니다.
입어라도 보지.
아, 야, 그거 입기 싫으면 날려나 주든가.
고모는 안 맞죠. 내가 입으면 모를까.
아이고, 언니, 여기.
냅둬. 도로 갖다 줄 거야.
아이, 언니, 언니 찢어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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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졌는 거 없어. 어머, 가만있어 봐, 언니.
우리 집은 왜?
들어가.
나 혼자?
오늘 같은 날 어머니랑 놀라고. 이거 맛있는 거 이것저것 샀어. 우리 집은 식구가 많아서 나 하나쯤은 안 보여도 상관없지만 넌 다르잖아. 누나도 없고. 어머니 외롭게 하지 마.
그럼 같이 들어가자.
또 한바탕 난리치라고? 나 종일 청소해서 기운 없어. 들어가서 재롱 좀 부려. 간다.
뭐하러 이 밤중에 와요?
새해 선물 준비했어요. 이거 또리 장난감하고 재순 씨 거 하나 샀어요. 마음에 안 들어도 받아줘요.
난 선물 준비도 못했는데.
어디 잠깐 갈래요? 따뜻한데?
몰래 빠져나온 거라 들어가 봐야 돼요. 엄마 깨기 전에.
이런 데서 이 시간에 할 얘기는 아니지만 하는 게 좋겠네요. 그래야 재순 씨도 편할 것 같고요. 우리 그만 만나요. 서로 하고 싶은 말 많겠지만 그만합시다.
돌아서지 말아요.